지금 시각은 2017년 10월 25일 8월 아니다. <laughs> 지금 시각은 2017년 10월 25일 수요일 저녁 8시 22분입니다. 한국 시간은 1시간 빠른 9시 22분이고요. 야근을 했습니다. 이제 퇴근할 거예요. 컴퓨터를 끄고 집에 갈 거예요. 내일은 큰 행사가 있어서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에 가서 한국에서 오신 분들 외에 이제 뭐 제 다른 나라에서 오신 클라이언트도 만나야 돼서 너무 무리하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패스를 잘 챙기고 내일 출근 안 하고 바로 마리나 베이 샌즈 행사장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사무실 와서 큰 대형 호텔 체인 트레이닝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행사장으로 가서 다시 만나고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랑 같이 저희 사무실 들어와가지고 점심을 먹기로 해서 내일은 정말 엄청난 하루가 될 것 같은 예감입니다. 지금 마리나 베이 샌즈만 내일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아마 회사에 있는 제일 마지막 사람인 것 같아요. 간식 가져갈 걸 <laughs> 지금 보고 있는데 오늘은 그냥 코코넛 워터 하나 가지면서 먹어야겠어요. 오늘은 목걸이가 많아요. 왜냐면은 지금 마리나 베이 샌즈 컨벤션 센터로 가고 있어요. 올해 열리는 가장 큰 여행 박람회가 ITB라고 있는데 여기 지금 가서 클라이언트 잠깐 만나고 그다음 이제 사무실로 갈 예정입니다. 지금 그래서 출근을 바로 지금 박람회장으로 하고 있어요.
But it's okay. Your email address remains the same.
Yep, and the direct number as well.
Yeah.
Okay, so fire drill, guilty pleasure. <laughs> Razika ordered rainbow cake early this morning. It's not even 11 yet. She ordered a cake. Jeez. <laughs>
Ew.
Oh, yes. Wow. Mm. Oh.
Is it?
They have the best cake. You didn't know?
No.
Oh, come on, lady. Have some passion for life.
안녕하세요. 외출합니다. 수요일이고요. 오후 2시, 3시 정도로 굉장히 늦은 시간이에요. 쓰레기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목적지로 가려고 해요. 택시를 불렀는데 조금 걸리네요. 지금 시각은 오후 5시 35분입니다. 저는 이제 쇼핑을 갔다 왔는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laughs> 증거물이 다 나와 있긴 하지만 뭐 샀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고디바에 갔는데 이렇게 귀여운 할로윈 맞춰서 나온 초콜릿이 있어서 이걸 샀고요. 그 다음에 고디바에서 또 이 유명한 트러플을 샀습니다. 이거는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 맛인데 되게 괜찮아요. 요거랑 그다음에 이 <laughs> 되게 유명한 이 초콜릿 팩도 샀습니다. 이게 되게 다 들고 다니면서 먹기가 되게 유용해가지고 이렇게 뚜껑을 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탁 열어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먹기 좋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펄 모양이어서 되게 먹기가 좋아요. 그래서 요거 3개 샀고 그다음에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이렇게 장식품처럼 걸어 놓을 수 있는 건데 네, 안에는 사실 초콜릿이 있습니다. 얘랑 똑같은데 색깔이 다르죠? 맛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요거 샀고 그다음에 허쉬 가서 싱가폴 상징인 요, 아이고, 싱가폴 상징인 요 멀라이언이 그려져 있는 이 텀블러는 아니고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유리 컵이랑 그 다음에 키세스가 가득 들어있는 이 머그도 샀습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제가 여기 있는 키세스를 다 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걸 다시 채워야 될 것 같은데 누구 주려면은 사실은 이거를 누구를 주고 이거를 제가 쓰려고 했는데 이 키세스를 옮겨 담아서 줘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오늘 초콜릿 쇼핑을 엄청 했는데 이 정도 샀습니다. 엄청 많이 샀죠. 진짜 많이 샀어요. 가격으로 치면은 얼마 정도 했지? 하면은 얼추 한 싱가포르 달러로 한 70불, 80불 정도 한 것 같아요. 80불 정도? 그러면은 한국 돈으로 한 6만원치 초콜릿 쇼핑을 했습니다, 여러분. 요거 빼고는 다 누구 주려고 산 거긴 한데 어쨌든 근데 이게 구성이 좀 빈약해서 포장지를 되게 화려하게 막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요렇게 초콜릿 쇼핑을 해봤습니다. 저는 지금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시켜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밖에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조금 배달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아파트 근처에 있는 식당에 왔는데 새로 오픈했대요. 그래서 되게 깨끗하고 이렇게 다 모든 게 좀 새 거인 느낌이에요. 여기는 우니 전문점이라고 해서 우니의 전문성이 있는 레스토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메뉴 봐도 이름 자체도 우니 갤러리예요. 그래서 근데 저는 우니를 그렇게 막 좋아하지는 않아서 오늘은 일단 그냥 가볍게 그 장어덮밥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삿포로 잔이긴 하지만 green tea입니다. 되게 맥주 같은 느낌이 나네요. 이렇게 특별하고 막 fancy하진 않은데 어쨌든 나왔습니다. 참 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10일 금요일입니다. 역시나 9시가 넘어서 <laughs> 출근 버스에 올랐고요. 오늘은 11월 공식적인 첫째 주 마감이죠. 지금까지 성적이 좋아가지고 괜찮긴 한데 이게 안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좋은 기운 가지고 이번 주 마무리도 잘 하고 그 다음에 올해 이번 달 말까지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출근 중인데 되게 <laughs> 재밌는 메시지를 받아가지고 지금 금요일인데 저희 팀이 오늘 오후에 이렇게 단체 단합 대회 같은 거를 해요. 그 계획이 돼 있어서 이제 요리 competition을 하는 건데 저는 안 간다고 했어요. 근데 금방 저희 상사가 오라고, 너 너무 일만 하고 안 논다고. 오늘 오후를 과연 사람들과 같이 가서 단합대회를 할지 아니면은 사무실에 콕 박혀가지고 일을 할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저의 운명을.
So excited.
Yeah.
And your two glasses of Prosecco to be redeemed.
Ooh, thank you. All right, sounds good.
It's a video.
I ask you, do you wear makeup in the morning?
Yes.
All right, perfect. No liars. I love that. Okay, so we have a brush and powder. You want me to go closer?
No. <laughs>
All right. Let me give you a view. We want to coat your lava cake. Very nice molten look to it. So I want to apply some butter inside here. Can you do that for me? Yeah?
Like this?
No. Okay, this one is fine.
Yeah. Ah.
맛있다.
Sing it to this.
Oh my god, Paris. <laughs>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르고 그냥 선크림만 라로시포셰? <laughs> 라로쉐포셰? 선크림만 바르고 나가고 있어요. 아마 좀 산보하고 바로 들어올 것 같아서 화장은 안 했습니다. 오늘은 주말이니까 시간 제약이 많이 없으므로 그냥 발길 끌리는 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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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외출 준비 중인데 지금 뭘 타고 갈지 고민 중이에요. 지금 그랩은 8불이고 저는 이렇게 항상 두 개의 앱을 비교를 해보고 타는 편이에요. 우버 같은 경우에는 비싸기 때문에 저는 그랩을 부르겠습니다. 부르고 내려가면 대기 시간이 적어서 편하더라고요. 신발은 오늘은 편한 걸 신죠. 이거 보세요. 9분이나 걸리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미리 부르고 내려가는 게 맞는데 저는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벌써 크리스마스 트리를 싱가포르에선 좀 오버인 것 같아요. 아이고, 저는 여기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핸드폰에 링을 달았어요. 이게 미니소에서 산 건데 3,000원 정도 줬는데 확실히 이게 걸고 다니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게 이렇게 스탠드식으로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진작 안 샀나 싶을 정도로 잘 산 것 같아요. 지금 아직 아무것도 안 먹어서 일단 가서 밥을 먹으려고 해요. 저기 차가 왔네요.
Hi. Hyeji going to the Great World City? 저는 지금 딱 쇼핑몰 도착했는데 일단 밥부터 먼저 먹겠습니다. 밥을 안 먹은 상태에서 쇼핑을 하면 과소비의 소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밥 먼저 먹을게요. 소사 크리스마스. 제가 가끔 와서 먹는 페퍼런치? 이름을 까먹었네. 하여튼 여기 와서 먹었어요. 이렇게 일본식인데 이렇게 바로 이렇게 지글지글하게 해서 먹을 수 있고요. 소스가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와서 먹어요. 저는 이제 첫 번째 쇼핑몰에서 살 거 다 사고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살 게 다 없어가지고 결론적으로 여기서 밥만 먹게 됐어요. 그래서 다른 데 가려고요. 저는 래플스 시티 시청역 쪽에 있는 쇼핑몰에 왔고요. 여기서 잠깐 무인양품도 갔다가 옷도 잠깐 보고 그다음에 마켓 지하 1층에 백화점 마트에 가서 장 좀 보고 집에 갈 예정이에요. 오늘은 그냥 하루 종일 쇼핑만 하는 것 같아요. 겨울맞이 쇼핑을 하고 있어요. 이 중에서 골라야 돼요. 입어보겠습니다. 쇼핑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옷도 샀고 결국 <laughs> 그다음에 장도 봐서 갑니다. 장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싱가포르는 공산품도 그렇고 아마 채소 이런 것도 자체 생산은 안 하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너무 비싸요.
떡볶이 완성! 오늘은 혼자 먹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별로 플레이팅 별도로 없이 만들어 봤습니다. 이 자색 양배추 같은 경우에는 외관상으로는 별론데 식감이 너무 좋아서 넣고 있어요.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